실제로 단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매매 근거를 배울 수 있는 천불 챌린지 이제 십육 일차가 진행 중이고요. 현재 시드는 천팔백 불까지 도달했습니다. 시드를 천 불에서 시작해가지고 아직 이천 불까지 달성을 못했는데 이번에는 달성을 할 수 있을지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매매를 보면 진입 수량이 여전히 만 달러입니다. 제가 시드 천 불일 때도 처음에 만 달러로 시작을 했었는데 시드가 이제 천팔백 불, 이천 불에 가까운 수준으로 늘어났으면서도 여전히 천 불 때 사용하던 그 비중을 사용하고 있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위험도는 그때보다 훨씬 낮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강제 청산 가격이 훨씬 더 멀어졌다고 할 수 있는 거죠. 어, 교차에 대한 이 레버리지 개념을 아직도 잘 이해를 못 하셔서 어, 제가 자세히 설명했던 영상이 있으니까 어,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복리 효과를 좀 제대로 가져가 보고 싶다. 그렇다면 이만 불을 들어가도 나쁘지는 않거든요. 제가 시드 천 불일 때도 만 불을 들어갔었고 지금은 시드가 두 배로 가까이 증가했으니까 이만 불을 들어가더라도 비중은 비슷한 비중이기 때문에 큰 무리를 하는 수준은 아니에요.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현재 제가 이 시장을 그렇게 쉽게 보고 있지는 않기 때문이에요. 이렇게 움직임들이 나올 때는 나오지만 또 나오는가 싶더니 굉장히 오랫동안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죠. 이런 구간을 단타하는 사람들은 기다리기가 참 어렵거든요. 보통 단타를 하면 뭐 한 시간에서 한 세 시간 정도의 이 포지션을 정리하면 아주 좋은데, 요즘 제가 천불 챌린지 하면서 이 포지션 보유 시간 보시면 막 열세 시간, 뭐 이십 시간 뭐 이런 경우가 가끔 보이거든요. 이런 구간들을 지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홀딩하다 보니까 그런 건데, 어, 사실 이런 구간을 견디기가 저도 쉽지는 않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제가 들어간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지지선에 도달했잖아요. 한번 강하게 만들고 나서 눌리는 움직임에서 지지선 가까이 왔기 때문에 진입을 했고, 여기서 만불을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혹시나 이런 구간까지 다시 내려올 수 있다면 여기서 또 추가로 만불을 들어가서 총 이만 불 정도로 이 롱에 대한 전략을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.
일단 포지션을 청산했습니다. 오래 가져가지 못하고 청산을 했는데 수수료 빼고 일 달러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. 제가 이런 움직임 진짜 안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런 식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아, 좀 더 지켜봐야겠다, 그냥 그런 생각이 좀 컸습니다. 그래서 큰 재미 보지 못하고 그냥 지지선 부근에서 일단 최소한 손실은 내지 않고 청산을 했어요. 자, 근데 슬금슬금 오르기 시작하는 모습이 나오니까 제가 좀 추격해서 들어갔습니다. 여기서 청산만 안 했으면 좋은 포지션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었을 텐데 역시나 뭐 미래의 모습은 알 수 없으니까 그런 걸 견디지 못하고 청산을 하고, 청산을 하니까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에서 추격을 들어갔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이런 판단 많이 하실 겁니다. 이 사람이라면 이 욕심을 저버린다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. 어, 그래서 그럴 때 욕심을 낼 때 어떻게 욕심을 내면 좀 좋냐, 마찬가지로 비중을 좀 적게 들어가시면 됩니다. 적게 들어가서 계속 오른다면 어, 이거라도 탔기 때문에 수익을 내서 다행이다 라고 또 위안을 가질 수 있고, 만약에 내려오면 욕심을 내서 좀 아쉽게 들어갔지만 또 비중이 조절을 했기 때문에 조절을 했기 때문에 또 위험도 관리가 되죠. 그래서 내려오더라도 다시 또 들어감으로써 나중에 나오는 상승에 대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지는 거죠. 이렇게 어정쩡하게 수익을 내도 적절하게 했으니 그만, 내려가더라도 작게 들어갔으니까 좀 물려도 그만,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그런 매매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언제나 상승할 때나 하락할 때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된다는 뜻이죠. 이 매매는 항상 이런 식으로 애매한 스탠스를 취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거지, 어느 방향으로 너무 확신하면서 전략을 가지게 되면 반대로 왔을 때 아주 큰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두 번째 진입을 했어요. 일단 여기서 좀 저항받고 내려오는 모습이 나오면서 일단 단기적으로 저는 이 박스권 내에서 어떻게든 좀 이 포지션을 잘 살려가지고 한 번은 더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추가로 한 번 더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이만 불이 포지션으로 잡혔고 비중은 지금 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.
한 번 더 진입을 했어요. 세 번째 진입이고 이제 삼만 달러가 되었고 비중은 십칠 퍼센트 정도 되었습니다. 비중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면 이게 비트코인 순수 변동성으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 강제 청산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구간으로 시장을 보고 있다고 했죠. 여기서 어떤 움직임 만들다가 하락이 시작되면 또 얼마나 하락할지 모르기 때문에, 게다가 비중도 많이 늘려놨으니까 상당히 위험한 매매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비중을 많이 올릴 때는 진짜 내가 딱 생각했던 이 구간 있죠. 여기 안에서 승부를 봐야겠다. 그런 데를 넘어가기 시작하면 어떻게든 손을 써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저는 여기서 내려오는 모습이 이런 식으로 바닥을 한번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고, 한 번에 상승을 만들진 못했죠. 내려오면서 만들었던 이런 매도 물량들이 있었기 때문에 한 번에 올리진 못했지만 한 번 더 지지를 성공하면서 그 힘으로 강한 반등을 만들어냈어요. 저는 그래서 이 강한 반등이 여기서 끝날 것 같진 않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포지션을 계속 늘려가면서 전략을 실행하고 있었습니다. 자, 다행히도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어요. 처음에 여기까지 왔다가 한번 내리고 다시 한번 이 자리까지 왔는데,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에서 이 고점의 모양을 보면 그렇게 많이 올리진 못하면서 또 머물고 있죠. 어, 이거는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그냥 계속 천천히 올리는 것이다. 아니면 두 번째로는 저항이다. 이 두 가지의 가능성이 있거든요. 단타할 때는 이 두 가지가 이렇게 시장이 느리면은 좀 판단하기가 어렵거든요. 근데 저는 여기서 청산한 이유는 그러니까 두 번째로 생각을 했기 때문이고, 비중이 좀 높잖아요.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순수 변동성 영 점 칠 퍼센트 정도를 수익을 냈다면 상당히 만족할 만한 수치이기 때문에 크게 아쉽지 않게 이 자리에서 청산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시드가 드디어 두 배가 되었습니다. 유월 구일부터 시작해서 유월 이십칠일까지 두 배를 만들었고, 그만큼 시장이 정말 많이 어렵습니다. 많이 어려워서 여러분들 거래하실 때도 저처럼 천불 챌린지 하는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, 다른 날보다 이런 날에서는 비중을 좀 낮추면서 진입을 좀 많이 하더라도 비중을 낮춰서 내가 아는 자리까지 만드는데 좀 집중을 하는 게 그나마 이렇게 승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.